한그루 근황, 쌍둥이 자녀 둔 누구? 이영애, 이휘재, 이동국 등. 점. 배우 한그루가 쌍둥이 자녀를 공개했다. 한그루는 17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쌍둥이 남매의 사진을 게재했다. 공개된 사진 속 한그루의 아들과 딸은 똑 닮은 외모에 큰 눈망울, 동그란 얼굴형으로 인형 같은 외모를 뽐냈다. 한그루는 지난 2015년 11월 9세 연상의 일반인과 결혼 소식을 알렸다. 이후 결혼 1년여 만에 임신 소식을 전했고 2017년 3월 쌍둥이 자녀를 품에 안았다. 사진을 본 네티즌은 엄마랑 똑 닮았네, 역대국 귀요미, 쌍둥이 너무 귀엽다, 인형이 따로 없네 등의 반응을 보였다. 한편 한그루 근황에 쌍둥이 자녀를 둔 스타도 눈길을 산다. 이영애는 지난 2009년 남편 정호형 씨와 미국 하와이에서 극비로 결혼식을 올린 뒤 2011년 이란성 쌍둥이인 아들과 딸을 출산했다. 이휘재는 지난 2010년 12월 8세 연하의 플로리스트인 문정원 씨와 결혼한 뒤 결혼 3년 만에 이란성 쌍둥이를 득남했다. 2005년 이수진 씨와 결혼에 골인해 슬하에 일남 사녀를 둔 이동국은 첫째와 둘째, 셋째와 넷째를 겹쌍둥이로 두며 화제를 모은 바 있다.